네, 안녕하세요. 그레이입니다. 오늘은 3월 4일 월요일, 연휴 다 끝나고 더 피곤한 월요일. 여기는 반짝거리는 거는 면도하다 피워가지고 약 바른 거고요. 코 올린 거 아니고요. 콧물 아닙니다. 오늘 황사 무지심함. 아, 황사 때문에 머리 아파 죽겠네. 예. 여러분들 황사 조심하시고요. 황사가 아니구나, 미세먼지구나. 예. 미세먼지 엄청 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주말 계속 심했죠? 예. 마스크 꼭 하시고 될 수 있으면 밖에 나가지 마세요. 예. 알겠죠? 밖에 나가지 마세요. 그리고 연휴 동안 먹어서 또 쪘고요. 패셔니스타 그레이예요. 자칭 아니고요. 오케이 캐시배님이 그렇게 불러주셨고요. 제이슨님하고 다다마요님하고 정우진님, 박은하님, 배 오케이 캐시님, 마요누님님이 제 생일을 어떻게 아시고 축하해 주셨습니다. 거기에 오케이 캐시배님은 생일날 누워서 처음으로 제 방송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셨다고, 듣기만 하신 게 아니고 보셨다고, 살짝 곱슬이 있다고. 네, 저 반곱슬이에요. 예. 이분은 미용하시나? 어떻게 이렇게 아시지? 보시고. 그리고 굉장히 이쁘다고, 이쁜 스타일이라고. 패셔니스타고 핸섬 가이 <clears throat> 라고, 색깔 감각이 뛰어나셔서 옷을 잘 입는다고, 잘 맞춰 입는다고. 이제 회색의 이런 검은색 스타일의 타이나 이런 거, 정확히 보셨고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감사해요. 이분 <clears throat> 배 오케이 캐시님은 뭐 하시는 거예요? 그냥 주부세요? 주부라고 하기엔 너무 다방면에 부동산 쪽도 해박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패션이나 헤어 쪽도 잘 하시고 그런 것 같아요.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너무 정확하게 아닌가요? 응? 좋은 말 했다고 그냥 진짜 아니 그게 아니고 감각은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예, 그랬는데 알아보니까 예, 좋은 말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좋은 말해도 아니다 싶으면 저는 아니라고 합니다. 예. 근데 진짜 오늘 연휴 동안 공기가 너무 나빠가지고 <clears throat> 안 그런가요? 저는 옛날에는 이런 거 잘 몰랐는데 어우, 이번에는 진짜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오늘 아침도 나오는데 무슨 상쾌한 공기를 마셔야 되는데 무슨 모래 공기를 마시는 듯한 느낌? 포기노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기노 코스메틱 브랜드입니다. 괜찮으시다면 납품 관련해서 연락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연락처를 못 찾아서 여기에 댓글 드립니다. 하고 이렇게 주셨는데, 제가 그 이메일을 많이 올려놓은 것 같은데 그걸 못 치셨다. 제가 제 이메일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뭐 자료가 있으면 좀 보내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한번 볼게요. 옆자리 언니님이 영업을 하고 싶은데 찾아갈 화주가 없네요. 그레이님 덕분에 유튜브로 본격화했습니다. 요즘 유튜브 보면서 많은 기회와 용기를 얻습니다. 남의 눈 의식하자가 이제서야 광고합니다. Forwarding하고 있어요. 화주분들은 forwarder는 무조건 싸면 된다지만 그게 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퍼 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제가 비싸게 오퍼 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그렇다고 이러다 일어날 수 있는 일에 대한 경험치가 높다고 자부합니다. 있는 그대로 공유하고 싶습니다. 화주분들은 물류에 신경 덜 쓰이게, 덜 쓰시게 처음 세팅 중요하게 여깁니다. 많이 연락주세요. Easy, E A S Y F W D @gmail.com 아셨죠? 이것만 알면 돼요. E A S Y easy forwarding에 이제 FWD 그 다음에 gmail.com. 예.
easyfwd@gmail.com으로 주시면 돼요. 옆자리 언니님 <clears throat> 저도 살짝 봤었는데 <clears throat> 잘 하신 것 같아요. 되게 전문적으로. 저 잘 몰라요, 여러분들. 전혀 관계는, 제가 첫 광고 해드린다고 하니까 옆자리 언니님이 처음으로 이거를 광고를 부탁해서 이제 이렇게 올리신 것 같은데, 그래서 소개해 줬을 뿐이에요. 많이 여러분들이 아직은 뭐 안 했으니까, 이분은 하셨으니까 그냥 소개해 준 거고요. 저랑 아무 관련 없어요. 예, 저랑 뭐 이쪽 일이 있다고 해서 저랑 뭐 관련 있는 분이나 화주분도 아니, 아, 화주랜다. 포워더 분도 아니니까 그냥 먼저 광고를 원해서 여기에 올려주셔서 제가 소개했을 뿐입니다. <clears throat> 이래저래 잘 궁합이 맞으면 좋죠. 예. 그러니까 포워더분을 잘 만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진짜 뭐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이런 일 하는 데 있어서 거의 정말 비서처럼 일을 봐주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 잘하면, 제가 그 유튜브도 보니까 제가 옛날에 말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전문적이고 잘 설명을 해주시는데 재미는 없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많이 늘어났죠. 조회수도 엄청 많으신 것 같던데 아닌가? 예, 모르겠고요. 하여간. 예. 하여튼 <clears throat> 가서 보시고 이거 들어보시고 조금 더 전문적인 지식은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forwarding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좀 더 배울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유튜브도 가서 옆자리 언니거든요. 옆자리 언니님 것도 보시고 <clears throat> 혹시 뭐 이런 관련된 일을 하신다면 좀 뭐 신청을 해보셔도 좋고요. 예. 여러분들도 제가 계속 여러 번 계속 드릴 거예요. 예. 광고를 하세요. 예, 이렇게 그냥 무료로 소개를 해드리니까 저희 구독자님 분들 중에 모를 수 있잖아요. 구독자님의 또 지인이 관련된 일을 하실 수도 있고 하니까 어떤 내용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연애부터 해서 뭐 경사라든지 희노애락, 아니면 뭐 구인, 구직, 뭐 아니면 자기의 제품, 아니면 맛집 소개, 뭐 이런 것도 좋고요. 다 좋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많이 이용을 해주시고, 그 대신 좀 좋은 거, 물론 개인적으로 좀 슬퍼서 위로를 받고 싶어서 사연을 보내신 건 당연히 괜찮죠. 근데 그랬으면 좋은 거를 공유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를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하다못해 뭐 맛집을 하든지 간에 누구나 아는 맛집 말고 그냥 안 알려졌는데 가보니 맛있더라, 뭐 그런 것도 좋고, 우리 구독자님 뭐 가족이나 뭐 누구분이 뭐 장사를 하시거나 근데 굉장히 괜찮은데 아직 안 알려져서 좀 안타깝다, 그런 분들도 뭐 해주시고요. 좀 뭐 예를 들면 조금 더 뭐 혜택이 있으면 좋고요. 예. 옆자리 언님도 조금 특화가 돼서 뭐 쉽게 아무나 이렇게 도와드리기는 조금 뭐하지만 하여튼 뭐 이런 사연이 왔기 때문에, 예, 제가 알려드렸을 뿐입니다. 예. 아시겠죠? 잘했죠? 옆자리 언니님 잘했죠? 저? 예. 오늘 황사가 너무, 아, 황사란다 자꾸. 미세먼지가 너무 심한 관계로 방송 빨리 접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실내에서 고생하시고요. 밖에 나오지 마시고요. 오늘은 이상하게 뭐 이렇게 있잖아요. 먼지 많이 먹어가지고 머리 아픈 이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뭐 빨리 끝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월요일이니까 정신 차리세요. 빠잉.